안녕하세요. 대명리조트 본사에 근무하고 있는 김좋은 레저 컨설턴트입니다. 오늘은 마인드맵으로 대명리조트 회원권을 간략하게 요약해서 소개드리겠습니다. 먼저 회원권을 보유하게 되면 전국의 열일곱 곳 리조트를 다 이용하실 수 있으시고, 새롭게 신규 추진 사업장인 남해 미조항 리조트, 보령 원산도 리조트도 추가 요금 없이 완공 후에 사용 가능합니다. 또한 신규 혜택을 적용해 드립니다. 객실 할인은 물론 골프와 레저 시설을 무료로 이용하시거나 할인 받으시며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리조트 안에 있는 스키, 워터파크, 골프장, 승마, 마리나베이 등 다양한 레저 시설도 이용 가능합니다. 혜택을 받기 위해서 분양받을 수 있는 회원권은 총 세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가장 일반적인 스위트형, 요즘에 가장 인기가 있는 이그제큐티브형, 고급형으로 이루어진 노블리안까지 제가 아주 간단하게 요약해 놓았으니 추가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먼저 스위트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스위트는 가장 기본적인 형으로 삼십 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 거실 하나, 베란다 한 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위트를 구매하셨을 경우 회사에서 신규 혜택을 적용해 드립니다. 신규 혜택으로는 종합 혜택, 객실 특화, 오션스키 특화, 골프 특화가 있는데, 보통 스위트 회원권을 구매하셨을 경우 종합 혜택과 객실 특화를 많이 선택하십니다. 스위트의 회원카드는 총 다섯 장이 발급됩니다. 기명으로 구매하셨을 경우에는 가족분들의 사진 다섯 장이 필요로 하고, 무기명으로 구입하셨을 때는 무기명 카드 다섯 매가 발급됩니다. 스위트의 계약금은 오백만 원이며 분양가는 일시불가로 공유제는 기명 삼천육백만 원, 무기명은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회원제는 기명 삼천칠백구십만 원, 무기명으로 사천칠백사십만 원입니다. 물론 분양가로 봤을 때는 계약금이 포함되어 있는 가격입니다.
공유제와 회원제의 차이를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공유제 같은 경우에는 한번 분양을 받으시면 평생 별장처럼 사용하실 수 있으신 거고, 회원제 같은 경우는 이십 년 동안 리조트를 사용하시고 백 퍼센트 낸 돈을 다 돌려받는 것입니다. 또한 스위트의 연간 이용 일수는 기명일 경우에는 사십오 박을 제공해드리고 무기명일 경우에는 삼십 박을 제공해드립니다. 스위트 골프는 델피노 씨씨 십팔 홀, 비발디 씨씨 십팔 홀을 삼십 퍼센트 할인 받으시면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그제큐티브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그제큐티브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그제큐티브는 이번 연도 사월에 출시된 상품으로 골프를 좋아하시는 회원님들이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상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삼십 평을 예약을 하실 수 있으시고 추가적으로 노블리안 리조트는 사십 평까지 예약, 호텔은 육십 평까지 예약 가능합니다. 또한 신규 혜택으로는 종합 혜택과 객실 특화, 골프 특화 중 한 가지를 선택하실 수 있으신데 보통 많이 선택하시는 혜택은 종합 혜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회원카드는 총 다섯 장이 발급됩니다. 기명과 무기명으로 나뉘는데 기명 같은 경우에는 주로 가족이 이용하실 수 있으시고 무기명은 아무나 이용 가능하십니다. 근데 이그제큐티브 같은 경우는 정회원 두 분을 무조건 선정해 주셔야 합니다. 정회원 두 분은 사진이 등재되어야 하고 가족회원 세 분도 사진 등재, 그리고 무기명은 별도로 카드 세 매를 드립니다. 분양가는 일시불가로 오 퍼센트 할인 받으셔서 기명은 육천사백오십만 원, 무기명은 칠천구백만 원입니다. 이그제큐티브 상품은 공유제는 따로 있지 않고요. 회원제로만 되어 있습니다. 회원제는 금액을 지불하시고 이십 년 후에 전액 다 돌려받는 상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한 이그제큐티브의 계약금은 팔백만 원입니다. 팔백만 원만 내셔도 회원번호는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연간 이용 일수는 기명일 때는 사십오 박을 제공해드리며 무기명일 때는 사십 박을 제공해드립니다. 또한 골프로는 소노펠리체 씨씨 십팔 홀, 델피노 씨씨 십팔 홀, 비발디 씨씨 십팔 홀을 이십 년 동안 상시 혜택을, 상시 할인 혜택을 적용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또한 특별 추가 혜택으로 일 회 제공되는 건 객실 숙박권과 디너 뷔페입니다. 고양 엠블 호텔과 여수 호텔에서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매년 제공되어지는 조식 뷔페, 노블리안 라운지 음료, 발렛 파킹, 스페셜 데이입니다. 조식 뷔페 같은 경우는 일 인당 이 인 연 십 회씩 제공해드리고, 노블리안 라운지는 정회원 무료, 가족회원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해드려서 일 일 일 회 제공해드립니다. 발렛 파킹은 연 십 회씩 제공해드리고, 스페셜 데이는 기념일 투숙 시 연 일 회 제공되어 드립니다. 그 다음으로는 노블리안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블리안은 가장 고급형으로 이루어진 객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실버 사십 평, 골드 오십 평, 로얄 육십 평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실버 같은 경우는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 골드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로얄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월풀 욕조로 이루어져 있으며 사진 속으로 봤을 경우 더 이해하기 쉽습니다. 노블리안 연간 이용 일수는 일 년에 육십 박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신규 혜택으로 제공되어지는 것 중 종합 혜택과 객실 특화 중 한 가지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회원카드는 기명과 무기명 다르게 생각하시면 되고, 기명일 경우에는 실버 여덟 매, 골드 열 매, 로얄 열두 매입니다. 정회원 두 분을 선정하시고 가족회원을 선정하시고 지명회원까지 선정하실 수 있습니다. 무기명은 정회원 두 분 선정, 여섯 매, 여덟 매, 열 매 무기명 카드가 따로 발급됩니다. 노블리안 분양가는 일시불가로 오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회원제는 일억 사천이백팔십만 원부터 공유제는 일억 삼천오백칠십만 원부터 이루어져 있습니다. 계약금도 회원제는 천오백삼만 원, 공유제는 천사백이십팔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골프는 주중 무료, 주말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으실 수 있으시고 그 이후에도 입회 기간 동안 할인은 지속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스위트와 이그제큐티브, 노블리안 회원권을 간단하게 마인드맵으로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너무 간단했기 때문에 추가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셔도 되고 혹은 방문 상담이나 카탈로그도 필요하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명리조트 본사 영업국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좋은 레저 컨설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